들고 올라가면 돼요. 홍역소백까지 다 챙겨왔어요.
역시 청년들이 다르네. 자리도 양보해주고.
끝나고.
네, 오늘은 그냥 앉은 채 시작하겠습니다. 세팅이 아직 안 됐나요?
예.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65차 원내대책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윤호중 원내대표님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59주년 소방의 날입니다. 365일 밤낮을 잊은 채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주고 계신 15만 소방관님과 10만 의용 소방대원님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민주당은 소방관 국가직 전환, 현장 인력 충원, 소방청 최대 예산 편성 등 소방 관련 처우 개선과 안전 강화를 적극 뒷받침해 왔습니다. 소방공무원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까지 살피는 세심한 소방행정을 구현하는 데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행으로 사회 곳곳이 점차 안정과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일상 회복으로의 전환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국민과 국가 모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위드 코로나 속에서 국민은 개인 방역에 더 철저를 기해야 합니다. 국가는 민생 회복과 지역경제 활력을 위한 RPM, 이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위드 코로나의 훈풍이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이 계시는 골목 상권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재정의 적극적인 역할도 계속되어야 할 것입니다. 당정은 코로나 극복을 위해 1차 전국민 재난지원금, 또 2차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을 지급해 지금까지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또 이를 국민들께서도 체감하셨을 것으로 압니다. 이번에도 위드 코로나 전환을 위한 국민의 이 노력을 적시에 도와드려야 할 것입니다. 저희 당은 국민의 일상 회복과 개인 방역의 지원을 위해 전국민 위드 코로나 방역 지원금의 지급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 전국민 위드 코로나 방역 지원금은 내년 예산에 반영하여 내년 1월, 내년 그 회계연도가 시작되면 최대한 빨리 국민들에게 지급이 되어서 개인 방역에 힘쓰고 계시는 우리 국민들의 방역 물품 구입과 그리고 일상 회복을 지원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소요되는 재원은 올해 초과 세수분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그 초과 세수분을 납부 유예해서 내년 세입을 늘려서 충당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지원금의 구체적인 지급 규모, 시기, 재원, 절차 등에 관한 논의가 매끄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앞으로 여야정 협의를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상임위별 예산 심사가 본격 시작되었습니다. 2022년을 완전한 일상 회복의 원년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번 예산안 심사의 방향과 속도 모두 중요합니다. 특히 법정 기한 내 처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아울러 개발이익 환수제 관련 사법을 필두로 해서 지난주 우리 당론으로 채택한 국가핵심전략산업특별법, 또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 에너지전환지원법 등 민생경제 관련 법안들도 정기국회 내에 차질 없이 처리되도록 하겠습니다. 더 늦지 않게 각종 특위 구성도 조기에 매듭짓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정개특위는 오늘이라도 구성을 마무리 짓고 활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다음 달까지 지방선거 선거구 획정을 마무리하는 것을 포함해서 재외국민 우편투표제, 또 피선거권 연령 하향 조정 등 정치혁신을 위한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저희가 지속적으로 노력해온 피선거권 연령 하향도 이번에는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야 대표가 합의한 만큼 바로 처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아울러 가짜뉴스 피해로부터 국민들을 구제하는 방안을 논의해왔는데 이 방안을 논의할 언론 미디어 제도 개선 특위도 즉각 활동에 돌입할 수 있도록 여야가 명단을 시급히 제출해야 할 것입니다. 예, 개발이익 환수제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국토부가 실시한 토지에 대한 국민의식 조사에서도 국민 86%가 개발이익을 환수해야 한다라고 답하셨습니다. 이 정도면 수술실 CCTV 설치 요구와 맞먹는 국민들의 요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도 이 오랜 이 부동산 시장의 비정상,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손수 나섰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후보의 부동산 정책은 민심과 거꾸로 과거로 가고 있습니다. 윤 후보는 종부세 전면 재검토 이것을 외치면서 정책에 대한 소신이나 철학도 없고 또 맥락도 없는 이런 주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개발이익 환수제 도입 주장도 법안 발의 흔적만 남긴 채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국민의힘이 공당이 맞는지 의문입니다. 양두구육보다 더합니다. 윤석열 후보 머리에 구태의 몸으로 한 윤두구육이라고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윤석열 후보와 국힘의 부동산 불로소득 환수에 대한 명확한 입장이 무엇인지 밝히길 바랍니다. 한 말씀 더 드릴까요? 예. 윤석열 후보 관련 부정부패 수사와 재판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어제 공수처가 판사 사찰 문건 불법 작성 혐의로 윤 후보를 입건했습니다. 고발사주 의혹을 포함해 형사 입건만 벌써 네 번째입니다. 검찰 출신 제1야당 후보가 민생 현장보다 검찰 출석을 더 많이 하게 생겼습니다. 아마 이를 야당 후보 탄압으로 연출하려고 할 텐데 국민을 우습게 하는 구태 정치입니다. 대장동 게이트의 문을 연 사람이 누굽니까? 부산저축은행 대장동 부정대출 사건을 부실 수사해서 이 대장동 게이트가 가능하게 한 사람, 바로 주임검사 윤석열이었습니다. 대장동 게이트의 몸통은 또 누굽니까? 토건비리 세력과 이를 비호한 윤석열의 검찰 패밀리, 국민의힘 핵심 인사들이었습니다. 윤 후보가 대장동 몸통과 싸우겠다고 했는데 거울 속에 자기 자신과 싸우는 것입니다. 윤석열의 적은 윤석열이라더니 윤적윤을 입증해 보이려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제 예결위에서는 윤석열 가족사기단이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윤 후보가 검찰을 사유화하고 검사의 직위를 사용해 부인과 장모들의 특혜, 비리를 비호했다는 세간의 의혹을 집약한 말이 아닌가 합니다. 윤 후보 본인도 대통령 선거는 패밀리 비즈니스라고 했습니다. 도대체 우리나라를 윤석열 가족 사기단의 패밀리 비즈니스에 넘겨줘야 할지 의문입니다. 책임져야 끝나고 처벌받아야 끝납니다. 윤 후보 스스로 결자 해지할 것을 촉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박완주 정책위 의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전국민 위드 코로나 방역 지원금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을 겪으면서 우리 가계 부채 비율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계부채 비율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높은데 국가 부채 비율은 세계 최소 수준으로 낮은 상황인 것입니다. 최근 논란이 됐던 전국민 지원금과 관련돼서 해외 국가의 코로나 대응 재정 지출을 살펴보면 미국은 세 차례 지원액을 통해서 국민 1인당 3,200달러, 한화로 376만 원을 지급하였습니다. 2020년 1인당 GDP 기준 5%에 해당하며 이웃 일본은 1인당 10만 원, 약 103만 원을 지급하였으며 2020년 1인당 GDP 2.4%에 해당합니다. 또한 0세부터 18세에 대하여 10만 원을 추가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1차 재난지원금 14.2조, 5차 재난지원금 11조 원으로 약 25.2조로 1인당 50만 원 수준입니다. 2020년 GDP 대비 약 1.3%에 해당합니다. 나라는 부자이고 국민은 가난할 수가 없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위드 코로나가 되어도 방역은 철저히 유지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위드 코로나 방역 지원금은 단지 코로나19로 인한 고통 감내에 대한 위로금도 소비 진작도 아닙니다. 일상회복의 길로 가기 위해 꼭 필요한 방역 물품 구입비, 마스크와 소독제 등 구입을 지원하는 문자 그대로의 방역을 위한 지원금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이양하더라도 우리 모두의 코로나 방역 노력이 계속되어야 하는 만큼 전국민 대상으로 위드 코로나 방역지원금 지급을 추진코자 하는 것입니다. 이번 예산 국면에서 위드 코로나 방역지원금 등 국민의 삶에 실질적인 보탬이 되고 일상회복을 앞당기는 예산들에 대해 심도 깊은 논의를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께서 새 정부 출범 100일 동안 50조 원을 투입해 영업 제한으로 인한 피해를 보상하겠다 하셨습니다. 단 한 문장의 말씀 안에 물음표가 여러 개가 생깁니다. 새 정부 출범 100일 안에 50조 원을 투입이 가능해지려면 당장 내년도 예산 심의에서 50조 원의 증액이 필요합니다. 내년도 예산안에 들어가지 않은 50조 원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추가 국가 채무를 50조 원 늘리는 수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님께 묻습니다. 그동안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국가 채무가 증가했다고 그렇게 비판하시더니 100일 만에 국가 부채를 50조 원을 늘리겠다는 것입니까? 소상공인의 지원을 두툼하게 하려는 충정은 100번 이해합니다. 그러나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입은 피해에 대한 정확한 파악이 선행돼야 할 것입니다. 50조 원부터 투입하겠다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표를 구걸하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미중의 코로나19 전국과 역시 처음 가보는 길이 손실보상 체계 마련에 있어서도 우리 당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손실에 대해 두텁고 충분한 보상 원칙을 가지고 지금 이 순간까지 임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측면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보완해 나갈 것이며 손실보상 재해업종 추가 지원 문제도 당정이 논의하여 부족한 예산에 대해서는 예산에 반영토록 노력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손실보상금 금액에 동의하지 않거나 신속보상 대상임에도 포함되지 않은 사업체에 확인보상의 오프라인 신청이 시작됩니다. 확인보상 결과에도 동의하지 않는 경우에는 확인보상 결과를 통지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이의 신청도 가능합니다. 민주당은 흔들림 없이 오직 국민, 오직 민생만을 바라보며 원칙에 입각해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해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어제 공수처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판사사찰 문건 불법 작성 의혹과 관련해 추가 입건했습니다. 벌써 네 번째 입건입니다. 옵티머스 펀드 사기 부실 수사 의혹, 한명숙 전 국무총리 위증교사 수사 방해 의혹, 검찰 고발 사주에 이어 이번에는 판사 사찰 의혹까지 의혹 사관왕에 등극하였습니다. 또한 윤 후보의 가족과 관련된 의혹들도 일일이 나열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배우자 김건희 씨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 장모의 요양급여 부정수급 의혹 등 윤 후보의 일가까지도 검찰 권력을 사유화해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니라 윤석열 패밀리 이익을 지키려는 모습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공수처와 검찰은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는 헌법 정신과 상식에 입각하여 법과 원칙에 따라 철저히 수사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유동수 정책위 수석부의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정책수석 유동수입니다. 오늘은 요소수 관련해서.